전국 최고의 강사는 아니더라도 전국 최고의 강의가 될 거야. Send the lecture. 얘들아 안녕, 반가워. 문쌤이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2025년 고1 모의고사 6월 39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 아, 준비됐니? 가자. Here we go. 자, 제목으로 가능한 거 한번 볼게. The Human Diving Reflex. 야, 이게 diving reflex라 그러는데 이거 잠수 반사. 이게 뭐야 도대체? 그지? Reflex가 뭐 무조건 반사, 조건 반사 이럴 때, 그럴 때 쓰는 반사가 reflex야. 알겠지? 자동으로 일어나는 반응. 이런 얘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Comparison with primates. 자, 뭐와의 비교? 영장류, primates가 영장류란 뜻인 거 알지? 얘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가볼게. 첫 번째 문장 시작해본다. 그래서 we have a diving reflex. 야, 이거 잘 모르겠다니까. <laughs> 우리는 잠수 반사 가지고 있다. 그지? 이게 뭐야 도대체? 근데 뭐처럼 like other marine mammals. 자, 그래서 다른 그 해상 동물들, 해양의 그 포유류들, 얘네들처럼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이건 뭐 당연하지 이거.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mammals 나오는 거. 복수명사 나왔으니까 야, 이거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그냥 other 쓴다. 얘네 포유류들 정해졌어? 정해진 애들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the other 쓰면 틀려요. 알겠지? 정관사 the는 쉬워. 정해졌을 때만 쓰는 거야. 이해됐지? 정해졌을 때만. 아, 꿀팁 알겠지? 잠시 꿀팁 얘기하고 간다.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에선 the other 쓰면 틀려. 이해됐지? 자, 그래서 this means. 자, 그러니까 diving reflex가 도대체 뭐야? 잠수 반사가 뭐야 이게? 그치? 자, 그래서 설명해 주지. 그래서 필자가 아이 고정해 고정해. <laughs> 내가 설명해 줄게. 그래서 이것은 의미한다. 자, 설명해 주니까 완전한 내용 나올까 안 나올까? 완전한 내용 나오겠지. 그러니까 접속사 that 써주는 거야. 잘 몰라도, 문법 잘 몰라도. 그치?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왔는지 확인만 해봐. 그래서 special nerve endings. 오, 신경 끝부분. 그지? 신경 말단들 복수로 돼 있네. 어디에 있는? On our faces. 그지? 얼굴에 around the mouth and nose. 우리 그러니까 입과 코 주변에 있는, 그러니까 주변에 우리 얼굴에 있는 특수한 신경 말단들이 있나 봐. 그지? Nerve endings가 있어. 요거 좀 알아둬야 되겠네. 이거는 trigger, 촉발한다. 그지? This reflex, 이 다이빙 반사를, 그지? 야기한다, 촉발한다. Triggers, 요것도 좀 조심해야 되겠네. 왜? Endings 요게 that절 속에 주어였으니까. 응? 복수 주어였어. 그래서 이 반사는 그러니까 아까 diving reflex 보였지? 그래서 요렇게 이어지는 거 아니야.
This, 그지? Reflex. 오케이? 이 잠수 반사를 촉발한다. 그지? Trigger, cause지? Cause. 오케이? 그래서 only when. 여기 프린트에는 여기에 끊겼는데 요거를 한 묶음으로 생각하는 게 좋아. Only는. Only가 when절 이끌거든. 알겠지? 이해됐어? 강조할 때. 그래서 뭐 할 때만, 뭐 뭐 할 때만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The facial region, 얼굴 지역, 그러니까 얼굴 부위가 goes underwater, 물 아래로 갈 때만, 그지? 그러니까 물 아래 얼굴이, 그지? 물 아래 잠길 때만 그 diving reflex 이게 일어난다는 얘기야. 이해됐지? 이거를 의미한다. 다이빙 reflex에 대한 설명을 보여주는 뒷받침 문장이었어. 자, 그래서 if we are in the water, 우리가 물에 있다면 with our head out in the air, 어떤 채로? 요거 with 처리 방법 알려줄게. With 처리 방법은 with, 그냥 with A, B로 하자. 내신 기간이니까 좀 쉽게. A가 B 한 채로 이렇게 생각하면 돼. A가 B 한 채로. 이해됐지? 굉장히 쉽지. 그러니까 A가 뭐야? 우리의 머리가 out in the air, 바깥에 공기 중에 있는 채로. 그지? 우리가 물에 있다면. 그러니까 머리는 공기 중에 있어. 밖에 공기 중에 있단 말이야. 그런 채로, 그런 상황에서 이걸 동시 상황이라고도 해. 동시 상황에 with라고도 해. 어려운 말로 부대 상황이라고 그래. 부대 상황 어렵잖아. 동시 상황. <laughs> 알았지? 자, 그래서 물에 있다면 there is no diving reflex. Diving reflex는 또 나왔지, 이거. 없다. There is no. 그지? 뭐뭐가 없다. 단수니까 단수. 이건 쉽지. 이거 해석한다? 안 한다. 그지? 요것만 해석하는 거야. 비동사만. 그래서 다시 잠수반사는 없다. 쉽지? 이해됐어? 하지만 자, if절을 기준으로 이런다면, 그지? 머리가 공기 중에 있다면 다이빙 reflex는 없다. 없어요. 이러잖아. 그런데, 그지? But 하지만 if 이렇게 if절을 이렇게 대조시킨 거야. We sink just our face. 자, 그래서 여기서 sink는 일반적으로 자동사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 sink는 목적어 있네. 가라앉히다 그러면 돼. 왜 처박는다 그러지? 머리 처박는다. <laughs> 그치? 좀 과격하게. 알겠지? 오케이?
저 처박는다란 말은 조금 너무 과격한 것 같습니다.
아, 다혜야. 모범생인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야, 공부하면서 그런 재미는 있어.
알았어, 다혜야. 그렇게 쳐다보지 마.
아닙니다. 뭐 그냥 쳐다본 겁니다.
그래. 오케이, 좋아, 다혜야. 가자. 그래서 우리가 just our face, 그냥 우리의 그 얼굴을 in a bowl of water, 물그릇에, 물 한 그릇에 우리의 얼굴을 가라앉힌다면, 그치? 처박는, 그렇지. 그 얼굴을 가라앉힌다면, 그치? 뭐 하는 동안? While the whole of the rest of our body. 자, 그래서 the rest of지? 우리 몸의 나머지, 이거 나머지잖아. 나머지. 이거 휴식 그러지 마, 제발. <laughs> 나머지의 전체. 그러니까 나머지 몸 전체는 is in the dry air. 아까는 out in the air였잖아. 그지, 여기에서. 근데 여기는 in the dry air란 말이야. 건조한 공기 중에 이렇게 있는 동안, 그지? 얼굴만, 단지 얼굴만 이렇게 가라앉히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지? 얼굴만 가라앉혀. 그때 뭐야? The diving reflex. 여기에 정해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the 쓴 거야. 그러니까 그 잠수 반사가 is triggered. 촉발된다. 아까도 나왔지, trigger. 됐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여기 diving reflex가 계속 연결되는 거 보이지? Diving reflex, the diving reflex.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됐지? 여기는 no가 붙었으니까 the는 못 붙일 거고. 이해됐지? 처음에 나왔을 때 이때는 a diving reflex 그랬잖아. 이거 흐름 보이니? 오케이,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 가보자. 자, 그래서 그 diving reflex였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 잠수 반사는 자동적으로 automatically, 그지? 부사 조심, 형태 조심하고 closes down the airway. 뭐를? 공기 통로잖아. 공기길. 그러니까 기도를 어떻게 한대? 닫아버린대. 오케이? closes down. 오케이? closes down. 그리고 닫아버리고 쉼표 찍고 ing는 어떻게? And로 처리하면 끝난다고. and. 그러면 그 요거 and로 바꾸면 어떻게 돼? reduces 이렇게 나가면 되겠지. 그래서 줄인데 the risk of swallowing water. 그러니까 물을 삼키다지. 물을 삼키는 위험. 이거를 줄여버리고 and it 그리고 그것은, 그지? diving reflex는 narrows 좁힌대. 그지? narrow가 여기 동사로 쓰였어. narrows 좁힌대. 뭐를? The small air passages 작은 공기 통로를 in the lungs 폐가 두 개니까 lungs, 그지? 그러니까 폐들에서, <laughs> 그러니까 폐에서 작은 공기 통로들을 좁혀버린대.
이해됐지? 오케이? 공기통로, 폐 속에 있는 공기통로 좁아지니까 숨쉬기 쉬워, 어려워? 일단은 쉽지. 근데, 아, sorry. 공기통로가 좁아지니까 숨쉬기가 어렵지. 숨쉬기는 어려운데 물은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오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물 삼킬 위험 줄이고, 그치? 그래서 공기통로를 좁힌다. 야, 폐에 물 들어가면 큰일 나잖아. 죽어, 죽어. <laughs> 알았어? 잘못하면 죽어. 알겠지? 얼만큼 들어가야 죽는지는 잘 모르지. 내가 의사냐? <laughs>
선생님, 뭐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아, 아니야. 미안해. 응? 자, 그래, 가자, 민서가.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식 삐지고 그래. <laughs> 그 정도 했다고.
아, 제가 아는 분이 의사셔서 말입니다.
아, 내가 의사를 막 비하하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 지금.
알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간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오케이? 동시에, the heart rate. <clears throat> 그지? Heart rate지? 이 심박수가, 그지? Is slowed down. 그지? 늦춰진대. 너네 속도 줄이라 그럴 때 뒤에 경찰차 따라오면서 slow down, slow down, slow down 막 이러지? Pull over, pull over your car 막 이런 얘기 하지. 그지? 자, 그래서 심박수가 늦춰진대, 떨어진대, 어느 정도로? To half speed. 그러니까 스피드 얘기 나오는 거야. 절반 속도로 심박수가 떨어지고, 오케이? And blood is shunted. 자, blood가, 아이, 참, 어려운 단어 나왔네. shunt. 그냥 move라고 생각하면 돼. move. 그래서 moved. 또는 뭐 switched, switched. 요 정도로 바꿔도 되겠네. 그 혈액이 옮겨진대. 어디로? To the vital organs. 그래서 중요한 장기들로, 응? Is shunted to다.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니까, 혈액은 사실은 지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수동태 쓴 거야. is shunted. 계속 수동태 쓰는 거 보이지? 심박수도 사실 뭐 살아 있어야 뭐 뛸 수 있으니까 그게 늦춰진다. 그럼 어떤 외부 요인에 의해서 심박수가 늦춰지겠지? 그래서 지금 그 수동태들을 계속 써주고 있는 거야. 알겠지? 계속 수동태들 써준 거 요거 조금 이해하자. 됐지? 그래서 중요한 장기, vital organs 요거로, 그지? 보내지고 쉼표 찍고 ing 또 나왔네. and, 그지? Protect 이렇게 하면 됐지? 그런데 요거는 어떻게? And protect로 해야지. 좀 적어줄게. And protect 왜냐하면 지금 다 is, is 주어가 heart rate였잖아. 이해됐지? Heart rate였고 blood가 그랬고, 아, 요거 주어가 blood였지, blood. <laughs> 알겠지? 중요한 장기들, 그지? 이렇게 보내지고, 그리고 그것들을 보호한대. 그러면 그것들은 중요한 장기들이겠지? 오케이? Organs, vital organs. 요것들을 보호하는데 뭐로부터? From the effects of the brief stop in breathing. 자, 그래서 호흡에서의 짧은 멈춤. 그러니까 짧은 호흡에서의 정지의 영향. 요거로부터 보호하는 거야. Protect A from B. A를 보호하는데 B로부터. 알겠지? B로부터. 이해됐어? 짧은 호흡 정지의 영향으로부터, 그지? 중요 장기를 보호한대. 그러니까 호흡 정지가 돼도, 보호가 되잖아. 호흡 정지가 돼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장치, 이런 게 있잖아. 심박수 느려지고, 혈액이 중요한 장기들로 이렇게 이동이 되고. 이러면 어느 정도는 살 수 있는 거야. 호흡이 brief stop 해도. 이해됐지? 오케이? 자, 그래서 동시에 뭐 이랬는데, 대조적으로 by contrast 연결어들이 보이고 있네. 이건 거의 설명문에 가까운 거라서 그 흐름만 잘 보면 될 것 같아. 흐름을 잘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대조적으로 in contrast, by 대신에 in 써도 된다. In, 알겠지? In contrast. If a chimpanzee or a gorilla, 침팬지나 고릴라는 found itself, 자신을 발견했다. 어디에서? 물에서. 어떤 채로? 아까 얘기했지? With its face. 그 침팬지나 고릴라 그것의 얼굴이지. Below the surface. 표면 아래에 그것의 얼굴이, 그지? 있는 채로 물속에 있는, 그지? 물속에서 그 자신을 발견한다면. 됐지? 그러니까 표면 아래 얼굴이 물속에 있대. 응? 뭐 얼굴만 잠겨. 그러니까 아까 뭐 세수대야 같은 거, a bowl of water, 그지? 물 그릇에, 그지? 뭐 이렇게 이런 걸 발견한다면 it would panic. 그것은 패닉 상태에 빠질 거래. 자, 막 얼굴 빠지니까 막 정신 못 차리잖아. 당황하잖아. 그지? 당황한다 얘기로도 좀 부족한 게 패닉이란 단어지. 그러니까 막 공황 상태에 빠지는 거야. 으아, 어떻게 나 살려! 아, 이렇게 패닉이야. 알겠지? 그리고 its heart, 그 심장은 빨라질 거다. race 할 거다. 오케이? 패닉하고 심장이 빨라지고 race하고 and it, 그것은 would quickly drown. 그지? 그리고 그것, 침팬지나 고릴라야. 침팬지나 고릴라는 빠르게 익사할 거다. drown. 이렇게 돼 있지? 됐니? 자, 그런데 요거 여기 문법 상황을 조금 봐야 되겠다. 왜? if절 나왔는데 여기 과거형 쓰이고 있어. 그래서 이게 뭐야? 가정법 과거란 얘기야. 오케이? If 과거형, 이걸 가정법 과거의 시작이라고 봐. 그래서 사실은 가정법 과거 형태라고 하는 게 좋아. 오케이? 왜냐하면 이거는 현사반이기 때문에.
선생님, 현사반이 뭡니까?
다해야. 현재 사실의 반대란 뜻이야. 그러니까 실제랑은 반대 상황을 가짜로 정하는 게 가정법 과거란 얘기지. 그래서 형태상은 과거인데 실제로는 현재 그 상황을 보여주는 게 가정법 과거란다. 이해됐니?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다해야. 좋아. 자, 그래서 그것은 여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여기 주절, 여기 if절이 그 부사절이고 여기 it부터가 주절이거든. 그 주절에 반드시 이런 would, would, would 쓴 거 보이지? 이런 would 쓴 거 보이지? 이게 과거형 조동사로 형태를 과거, 가정법 과거형이라 그랬잖아. 형태를 맞춰줘야 돼, 이렇게. 형태를. 그래서 과거형 조동사. 조동사니까 뒤에 당연히 동사 원형 나오겠지. 이게 가정법 과거의 시작이자 끝이야. 이해됐니? 오케이? 그래서 형태 맞춰줘야 된다. would 필요하다. 이런 얘기였어. 괜히 would, would, would 이렇게 쓴 게 아니다. 이해됐지? 자, 그러면 내용 정리하고 마무리를 할게. 오케이. 좋아. 가보자. 자, 인간은 다른 그 marine mammals처럼 diving reflex, 다이빙 반사를 가지고 있었지. 자, 그래서 본론은 얼굴이 물속에 잠기면 호흡기가 닫히고 심박수, heart rate가 줄어들고 주요 장기, 중요한 장기, vital organs로 혈액이 가고 있지, 가게 되지. 그 반면에 그 침팬지나 고릴라는 물속에서 얼굴만 잠겨. 얼굴만 잠겨도 패닉되지, 당황하고, 그지? 그 공황 상태에 빠지지. 그래서 죽을지도 몰라. 익사할 거야. 알겠지? 물에 빠져서. drown이라는 표현을 썼지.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대의파악 문제, 아니, 그러니까 대의파악으로 나올 수 있는 제목들은 더 볼 사람들은 공부해 보시고, 알았지? 자, 그럼 수고 많았어. 다음 강의에서 보자. 아, bye bye bye.